오늘은 예비 고등학생이라면 꼭 알고 넘어가야 될 정보입니다. 내신은 어떻게 바뀌는지 내신 관리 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낌없이 주는 강사 아주강티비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하반기에 수업이 너무 많이 몰려있다 보니 영상을 정말 오랜만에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예비 고등학생이라면 꼭 알고 넘어가야 될 정보입니다. 내신은 어떻게 바뀌는지 내신 관리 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정말 많이 진로 캠프, 자기주도 학습 캠프를 많이 진행을 하고 다녔는데요. 중학교 삼 학년 친구들과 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을 정말 많이 만나봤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첫 시험을 보고 중간고사, 기말고사 끝난 친구들을 만나보면요. 정말 큰 상처를 받고 눈물까지 흘리는 학생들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일찌감치 내신은 포기한 채 나는 오로지 정시만 준비하련다 하는 친구들을 정말 쉽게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나에게 주어진 여섯 번의 기회를 발로 뻥 차버리는 경우이죠. 어차피 공부를 해야 하는데 여섯 번의 기회를 굳이 발로 찰 필요가 있을까요? 대입 전략은 정확한 정보를 얼마나 빠르게 내 것으로 만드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실제로 학종 전형 합격한 학생들을 보았을 때 자신의 성적보다 더 좋은 대학교, 자신의 성적보다 더 좋은 학과를 합격하는 경우를 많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일 학년 때부터 내신 관리는 물론이고요. 학생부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 기록을 잘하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내신 관리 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기록들을 왜 해야 되는지 잘 모르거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을 잘 모르는 친구들도 꽤 많습니다. 중학교 때보다는 너무 바빠지는 고등학교 생활을 위해서 잘 기록해 놓는 거, 나의 시간을 버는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고등학생이라면 꼭 알아야 할 내신 관리. 첫 번째, 중학교 때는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구십 점만 넘으면 나는 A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얘기를 하자면 팔십구 점 오 이상이면 반올림 되어서 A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나만 잘하면 내가 성적을 잘 받을 수 있는 절대평가라는 거.
하지만 구십 점 이상이라면 A, 팔십 점 이상이라면 B, 이런 식으로 A, B, C, D 이렇게 나만 잘하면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때부터는 상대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보다 누군가 남이 더 열심히 잘해서 나보다 성적을 더 많이 받는다면 상대적으로 자신은 낮은 평가를 받게 되는 것이 상대평가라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내신은 일 등급은 상위 사 퍼센트까지, 이 등급은 상위 십일 퍼센트, 삼 등급은 상위 이십삼 퍼센트, 사 등급은 상위 사십 퍼센트, 오 등급은 상위 육십 퍼센트, 육 등급은 칠십칠 퍼센트, 팔 등급, 구 등급 이렇게 나뉘고요. 등급 비율로 봤을 때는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백 명의 학생이 있다고 가정해 볼까요? 그렇다면 백 명 중에 딱 네 명만이 일 등급을 받을 수가 있고 사, 오, 육 등급에 가장 많은 중위권 학생들이 몰려 있습니다. 두 번째, 대입 전형에는 교과 내신 전형만 있는 것은 아니죠. 그리고 정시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학업평가를 내신으로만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부를 통해서도 평가가 됩니다. 제가 예전에 올려놓았던 유튜브 영상 참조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영상입니다. 꼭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학생부의 교과세특 들어보셨나요? 교과 세특을 통해서 학업 충실도 역시 중요하게 평가되는 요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창의적 체험활동, 바로 비교과 활동도 꼭꼭 잘 챙겨야 할 부분입니다. 간혹 가다가 잘 모르는 학생들은 공부만 열심히 하느라고 학원에 충실하고 학교에 와서 꾸벅꾸벅 졸거나 학원보다 학교의 충실도가 낮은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학교 생활에 소홀히 하다 보면 나에게 있는 여섯 장의 카드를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거. 이천이십사 년 대입을 준비하는 현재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되겠죠. 예비 고일 학생들, 학종 전형에서는 자기소개서가 사라집니다. 그렇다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자, 일 차 서류 전형에서 자소서가 사라지기 때문에 학생부로 평가하는 비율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기소개서가 사라진다는 이야기는 일 차 서류 전형에서 학생부의 비중이 높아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내신 외에도 학생부 관리에 있어서 핵심 내용을 잘 기록해 두어야 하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대상 학생들로 진로 캠프를 하, 하고 올 때, 어, 학교 생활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굉장히 강조를 해주면 정말 바로 수업 태도나, 어, 아이들의 적극성이 확 변화하는 것을 정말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태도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인지하지 못하고 간과하는 것들이 학교 생활 태도인데요. 학원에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첫 번째 우선순위는 학교 생활에 충실하면서 원하는 대학, 원하는 학과, 내가 원하는 간절한 직업, 내가 간절히 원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열심히 충실하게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한 후에 여러분들이 모두 내가 간절하게 원하는 꿈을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구독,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정성스럽게 또 답글 달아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